안녕하세요, 로시입니다. 이 채널은 감정을 고치지 않습니다. 오늘은 지금 상태를 조금 더 정확히 바라보는 연습을 할 거예요. 요즘 이런 생각 드시는 분 계신가요? 이 감정도 정리해야 될 것 같고 저 감정도 그냥 두면 안 될 것 같고, 감정을 인식하고 거리까지 두기 시작했는데 이상하게 더 피곤해지는 느낌. 오늘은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 그리고 어떤 감정만 정리하면 되는지 이 기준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감정을 조금이라도 더 들여다보기 시작하면 사람들이 가장 많이 빠지는 상태가 하나가 있습니다. 모든 감정을 다 책임지려는 상태. 이 불안도 이유를 알아야 할 것 같고, 이 짜증도 그냥 넘기면 안 될 것 같고, 이 공허함도 의미를 찾아야 할 것 같고, 그러다 보면 하루가 끝났을 때 몸보다 마음이 더 지치죠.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옵니다. 나 요즘 나한테 너무 집착하는 것 같아. 괜히 더 예민해진 것 같아. 하지만 이런 건 감정을 너무 많이 느껴서가 아니라 정리 기준이 없어서 생기는 피로입니다. 그래서 정리에는 항상 기준이 필요해요. 예를 들어 옷장을 떠올려 볼게요. 모든 옷을 매번 다 꺼내서 하나하나 고민하진 않죠. 지금 입을 옷과 지금 그냥 놔둬도 되는 옷을 자연스럽게 구분합니다. 감정도 똑같습니다. 우리는 감정 앞에서 이 두 가지를 자주 헷갈리는데요. 지금 정리해야 할 감정과 지금 지나가도 되는 감정, 이 두 가지를 구분해 주셔야 해요. 이걸 구분하지 못하면 감정 정리는 끝이 없는 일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감정을 없애는 게 아니라 감정을 고르는 기준 하나를 제안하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시작을 할게요. 오늘 기준은 아주 단순해요. 이 감정이 며칠째 나를 따라다니고 있는가? 하루 안에 사라지는 감정은 지금 그냥 지나가도 돼요. 근데 이와 반대로 며칠째 반복되는 감정은 한 번쯤 자리를 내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감정은 정리 대상이 아니에요. 어떤 감정은 그냥 반응일 뿐입니다. 일시적인 거죠. 사람이니까요.
예를 들면 이런 감정들입니다. 잠을 못 자서 예민해서 그런 생기는 짜증들, 그리고 피곤해서 커진 불안, 그리고 하루가 길어서 생긴 공허함. 이런 감정들은 해결하려고 붙잡을수록 더 커지고요. 반면에 이런 감정들은 조금 달라요. 며칠이 지나도 계속 반복되는감정, 특정 상황만 되면 꼭 올라오는 감정들 있죠. 그리고 이름을 붙였는데도 여전히 계속 남아있는 감정. 근데 이런 감정들은 사라지지 않았다는 게 아니라 아직 말이 끝나지 않았다는 신호예요. 즉, 무언가가 미해결될 무언가가 찝찝하게 계속 마음속 깊은 곳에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래 남겨진 감정들은요, 이렇게 반복되는 감정들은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바라보면 좋아요. 이 감정을 없애야 하나가 아니라 이 감정은 지금 나를 무엇에서 멈추게 하고 있나. 예를 들면 짜증난다 이런 감정은 너무 많은 요구를 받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고요. 공허하다, 뭔가 무료하다 이런 감정은 의미 없는 반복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표시일 수도 있습니다. 정답이 필요는 없어요. 중요한 건 이 감정이 역할을 가지고 있다는 걸 인정하고 수용한다는 겁니다. 내가 예를 들어 짜증남이 계속 올라와. 근데 이게 일시적인 게 아니라 계속 몇 달째 잔존한다면 이 감정은 나에게 어떤 걸 해결하도록 신호를 보내는 건지 이걸 알아차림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정리해 볼게요. 종이에 딱 세 줄만 씁니다. 첫 번째, 며칠째 반복되는감정 하나. 두 번째, 이 감정이 나에게 요구하는 것 단 하나. 세 번째, 이번 주에 바꿀 수 있는 아주 작은 결정 한 개. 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질문을 종이에 한번 써볼게요. 예를 들면 첫 번째 질문 중 반복되는 감정이 무엇인지 쓰는 거죠. 예를 들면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이 불안이야. 그리고 두 번째, 요구되는 단 하나. 이 불안한 감정은 어떤 걸 나에게 요구하는지 써보는 거예요.
어, 불안이라는 건 지금 내가 무언가를 하고 있을 때 속도를 잠시 늦추라는 신호일 수도 있겠구나라고 한번 적어보는 거죠. 세 번째는 음, 작은 결정 행동을 하나 적는 거예요. 이번 주 약속 하나 줄이기. 이런 식으로 뭔가 현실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적어보는 겁니다. 이번 주에 가능한 것 하나라도 충분해요. 이 질문 한번 적어보시고 어, 십 분이어도 되고 오 분이어도 되니까 간단하게라도 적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감정을 다 책임질 필요는 없습니다. 어떤 감정은 그냥 지나가도 되고요. 정리는 모두 붙잡는 일이 아니라 남길 감정을 선택하는 일입니다. 오늘은 그 기준 하나만 마음에 두셔도 충분합니다.